고추장, 참기름도 필요하시면요.
네, 참기름 필요하죠.
예.
아, 참기름 먹어본 지 오래됐다, 씨. 마트 가서 하나 살까? <laughs>
참기름은 잘 안 먹긴 하죠.
이렇게 비벼 먹을 때나 먹는 거지, 뭐.
그러니까요.
아, 진짜. 처음 와서 한 달 동안은 삼- 삼각김밥 많이 먹었다.
<laughs> 원래 제주도 혼자 오면 삼각김밥 먹어요.
아니, 고기는 먹어야 되고,
고기는 혼자 못 먹어.
혼자는 못 먹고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있잖아.
예, 예, 맞아요.
제육도 들어있고, 불고기도 들어있고. 그래서 먹는 거야, 그래서.
예, 그러니까요. 아니, 돼지고기 좀 먹으려고 그래도, 아, 눈치 보여가지고 자리 하나 차지하고 있으면은.
그래도 이 인분 시켜서 먹으면 되는데,
근데 다 먹지도 못해.
에이, 내가 봐도 먹을 것 같은데?
아니, 제가 먹어봤거든요. 아, 못 먹겠더라고. 희한하게 혼자 먹으니까 못 먹겠더라고.
혼자는, 혼자는 안 돼.
예. 그냥 괜히 아까워요, 남기는 게.
아니, 옛날에는 집에서 혼자 진짜 많이 먹을 때는 소주 두 병도 먹고 그랬거든?
그렇죠.
치킨에다가.
예.
아, 근데 이제 아프고 난 다음에는 소주 반 병, 반 병도 못 먹어, 혼자.
음, 음, 그렇죠.
같이 먹으면 모를까?
예, 쉽지 않죠.
어우, 맛있는 냄새 난다.
쉽지 않습니다. 어, 된장국 냄새 좋다.
아, 당면 먹으러 준 거야?